자, 시대의 변화가 급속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변화의 꼭지점에서, 변곡점에 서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의 일상에 이 변곡점에 서서 우리가 신앙적 결단으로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 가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전달하신 메시지는 이 당대의 너희들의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으로 너희 조상 때부터 쌓여 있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마치 어떤 곡선이 쭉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그 추세 가운데 너희들이 지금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 문제라는 겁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것은 지금 이 순간도 그렇지만 너희 조상 때부터 생겨 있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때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가 뭡니까? 바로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메시지예요. 하나님의 메시지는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이스라엘을 향해서 돌아오라고 얘기합니다. 돌아오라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 있는 자리가 잘못돼 있다는 거예요. 잘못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있어야 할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 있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는 조상들로부터 계속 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단기간에 잠깐 일탈한 게 아니라, 잠깐 경로를 이탈한 게 아니라 조상들부터 계속 되어진 하나님과 대적하는 어리석은 길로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백성들은요, 성전 건축이 중단된 이유를 외적인 이유에서 찾았어요. 흉년 때문에 생계가 너무 어려워요. 이 상황에 어떻게 성전을 짓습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계속 훼방하는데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이야기는 달라요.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성전 건축이 중단된 것, 그 이유를 찾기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떠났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수많은 문제 덩어리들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왜? 뭐가 문제일까? 근데 우리는 다시 한번 질문해 봐야 돼요. 외적인 여러 문제를 찾기 전에 무엇이 과연 우리들의 삶을 이렇게 망가뜨렸는지를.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못한 것이 원인이라고. 그러면서 그 해결책을 얘기합니다. 바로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무엇을 얻기 위해 우리가 이 자리에 있습니까? 이 시대는 우리한테 무엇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무엇을 얻고 무엇을 추구하기 위해 살아라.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무엇을 추구하기 이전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무엇을 추구하던, 무엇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던 그 자리에서 멈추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기꺼이 우리의 삶에 주님을 위해서 비움을 택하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있어야 할 자리이기 때문에.